할렐루야. 오늘은 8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수요 예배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묵상은 출애굽기 13장 17절에서 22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으로 듣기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주소를 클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17절입니다. <clears throat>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18절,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19절, 20절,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21절, 22절. 아멘. 22절까지 봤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가나안과 가까운 블레셋으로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이는 그들이 전쟁을 겪으면 마음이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홍해가 있는 광야 길로 나올 때 모세는 요셉이 유언을 따라 그의 유고를 가지고 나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을 가는 길을 인도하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1. 멀리 돌아가는 길이라고 생각했는데 지나고 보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음을 깊이 경험한 일이 있습니까? 17절에 보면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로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10가지 재앙이 있는 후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고 이제 약속의 땅, 축복의 가나안 땅으로 여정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가나안과 가까운 블레셋 땅의 길로 그들을 인도하지 않으시죠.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블레셋과 전쟁을 경험하게 되면 백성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을 이미 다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애굽의 노예였던 이스라엘은 용기를 얻고 힘을 기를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누구보다도 그들을 사랑하시고 잘 아시기에 가장 알맞은 길로 인도하신 것이죠. 비록 먼 길로 돌아가고 홍해가 앞을 가로막고 있을지라도 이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최고의 세팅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멀리 돌아가는 길이라고 생각했는데 지나고 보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음을 깊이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했을 때 돌이켜보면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늦다고 생각하는 것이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가 있죠. 저는 늦게 목회를 하지 않았습니까? 50에 다 돼서 목회를 시작했는데 제가 젊었을 때부터 30대에 목회를 했더라면 좀 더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지 않았을까라고도 생각도 해봤지만 오히려 성격이 급해서 젊었을 때 목회했더라면 시험 들어서 더 나쁜 상황이었기에 하나님께서는 저를 정말 광야에서 세상에서 훈련을 시키시고 늦게 목회를 한 것도 하나님이 가장 최고의 좋은 길로 저에게 세팅해서 그렇게 한 줄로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도 늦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길이라고 믿고 늦어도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믿고 천천히 돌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2번 봅니다. 나와 우리 가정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있습니까? 19절에 보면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고 하였습니다.
요셉의 믿음이 대단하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홍해의 광야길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오죠. 유월절 사건이 있는 직후이기에 정신없고 분주했을 텐데 잘 준비된 군대처럼 대열을 지어 나오게 된 것을 봅니다. 백성들은 각 지파별로 질서를 갖추고 모세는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나가죠. 믿음으로 약속의 땅을 바라본 요셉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자신의 유고를 그 땅에 가져갈 것을 단단히 맹세하게 했기 때문이죠. 결국 수백 년이 지나 그 믿음의 맹세는 지켜졌고 약속의 땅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 또한 이루어지게 된 것을 봅니다. 나와 우리 가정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있습니까? 각자가 주신 말씀이 다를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또 큐티하는 여러분 가정에 영원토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말씀도 귀한 말씀이시고 저 같은 히브리서 6장 14절에 내가 너를 반드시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며 번성케 하며 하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갑니다. 오늘 우리 가정에 하나님께서 큐티하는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일을 만나든지 낙심하지 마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 말씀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3번 봅니다. 광야와 같은 시간을 보낼 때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무엇입니까? 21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의 장막을 칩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장막을 치는 대이동이 시작되죠. 모세 외에는 애굽 밖으로 나간 적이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기에 그들에게 광야 생활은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섬세하신 인도는 블레셋으로 가는 길을 피하게 했죠. 그리고 하나님은 강한 햇빛이 내리쬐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져 추워지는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고 보호하신 것이죠.
이처럼 광야 같은 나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떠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광야와 같은 시간을 보낼 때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무엇입니까? 광야는 고난의 시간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광야의 길을 걷는 분들도 아직도 있을 줄로 압니다. 아직도 연속적으로 고난 가운데 있는 여러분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지켜주신 같이 반드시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참 광야길이라고 할 수 있죠. 사업 실패로 온 마음과 정신이 정말로 좌절과 실망과 그래서 알코올 중독까지 갔을 때 술 많이 먹고 추운 겨울에 개울가로 떨어졌는데 12시가 돼서 밤에 들어오다가 떨어졌는데 원래는 지나가는 사람이 없는 게 정상이었는데 인적이 드문 곳이었거든요. 근데 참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사 아침에 깨어보니 파출소에 있더라고요. 누군가가 신고해서 경찰서에서 나와서 저를 파출소로 인도함을 받아서 제가 생명을 건졌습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동사했을 텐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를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지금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반드시 그렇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날마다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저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전적으로 옳으시기에 저의 인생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광야와 같은 삶 속에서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저의 이 믿음의 고백을 받아주시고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늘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46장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함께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승리하세요. 샬롬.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아멘. 주님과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